사월은 과학의 달입니다. 과학의 날은 일제시대의 김용관 선생님께서 생활의 과학화를 목표로 국민계몽운동을 전개한 데서 비롯된 날입니다.
일제의 탄압으로 과학의 날이 중지되었다가 천구백육십팔 년 사월 이십일일부터 과학기술부 탄생 일 주년을 맞이하여 과학기술의 중요성을 알리고 과학기술 발전에 동참을 유도하기 위해 과학의 날 행사 개최를 하며 다시 시작되었습니다.
우리 치악고에서도 이 과학의 달을 기념하여 행사를 하였습니다. 행사에 학생 여러분께서 많은 관심을 주셨는데요.
이번 과학행사 운영 목적은 다채로운 과학행사를 실시함으로 과학을 멀리하는 학생에게 과학기술에 대한 새로운 인식을 제공하는 것이었습니다.
모두 유익한 시간 보내셨길 바라며 지금까지 치악고 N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치악고 N이었습니다.